Let's dance beneath the Eiffel. Let's wake up in Paris. I'll show you all the city lights, reflecting by the waterside.
가시는데 30분 이상 걸리시면 보내보다.
Take me to your room. Waking up in Paris.
우리 큰 손.
그것 때문이래. 실외기가 돌아가는 그거 전력 그걸로 전기세가 나가는 건데.
자전거 타고 가는데 저쪽에서 막 그런 의자 펴놓고 막 돗자리 깔아놓고 이런 사람들 부러운 거야. 아, 우리 저거 꼭 하자 이랬는데 그게 오늘일 줄이야.
앞접시 이걸로
맛있다.
이거에 들어가 있는 식초 있잖아요. 그거 반만 넣은 거예요.
유부에 있는 거?
네, 그 안에 키트로 들은 거.
얘네 생각보다 잘 안 녹았다. 녹았을까봐 걱정했는데 먹는 동안.
요즘에 살구가 진짜 맛있어요.
애들이 그냥 올린 상태로 그냥 <laughs> 내려놓고 내린 상태로 그냥 <laughs> 그러면서 막 이거 근데 죽은 건 아니고 애들이 이렇게 만져도 가만히.
십자가를 파! 그런 다음에 더 간지러우면 별을 파.
맞아.
<laughs>
힘 위주로.
사람 살점이잖아 어쨌든. 그래서 그거 먹으려고 걔네한테 먹는 걸로 인식이 되는 거야 그게.
My mama told me to go to church every Sunday. She believes in God, but I live in a hell. My only friend, I barely hear from.
Told me I could be the one who could save the earth. On your radio. If I had the answer, I wouldn't say it.
보트 지나간다.
I would let them know by themselves.
그러게. 아까
If I had the solution, I wouldn't say it. I would let them know by themselves.
또 본다. 귀여워.
잠시만요. 5 사이즈. 예. 딱 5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근데 왜 상의가 없다 그러고?
아니 그냥 사이즈만.
그걸 거기다 해?
아니 색깔 골라봐.
아니 자기 생각하면서 왜 그러면 하고 싶은 것 같은데?
85,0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저번 주에도 오셨었어요?
저희요?
네.
저희 저번 주는 아니고 저번에. 예. 있죠.
여기까지만 마실래?
응.
깨시오.
응. 당길게.
빈티지랑 셀렉은 무슨 차이야? 빈티지는 중고고 select이 자기들이 새로운 걸
어떤 거? 아, 밑에.
응. 좀
어떤 거? 응. 삐로.
얼굴? 색깔이 더 이뻐, 다양해.
응.
값이 이것 때문에. 얘는 6월 샀습니다.
음. 어떤 거?
조개.
조개. 아, 이거. 이건 내가 사줄까?
아니야.
반지다. 어때?
안 돼.
왜?
많이 안 써. 조심해.
오케이.
Myself looking like I My boyfriend hates when I smell the other guys and I do all that.